Oh, ooh, yeah. Hey, 늦었다는 그런 눈빛은 말아줘, baby. 떠나지 말라던 그대 말이 맞았어. 네 사랑이 부담스러워서 나려고 했어. 모두 미안해, 내가 틀렸어. 너 없이 난 안 돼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 안 되니 please. 네가 사랑한 내 부탁이야. Don't say no. 마음이 아파. 너도 그렇잖아. 다시 와줘. 내가 못된 거니. Baby don't say no. 믿어 여전히 내가 전부였던 너인걸. Don't say no. Oh, don't say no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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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Hey, yeah, baby don't say no. 믿어 여전히 내가 전부였던 너인걸. Don't say no.
준비하면서 좀 어려웠던 점은 없었어요?
평가다 보니까 조금 잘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조금 있었던 것 같고 환경이 또 처음 해보는 거다 보니까 어떨지 모르겠어가지고 MR도 작게 연습해보고 뭐 마이크도 뭐 이렇게 크게 해봤다가 막 작게 해봤다가 이렇게 다양하게 연습을 해봤는데요. 제가 고음이 있는 곡을 선곡을 해가지고 고음 연습을 조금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늘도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준비는 했습니다.
제스처와 움직임이 많았던 곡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감 있게 노래를 잘 소화해낸 부분이 참 좋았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그런데 본인이 이제 부담감이 많았다고 한 부분이 아무래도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. 고음을 잘 하고 싶다는 것은 어떤 마음가짐만 가지고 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텐데 <laughs> 하지만 그건 쉬운 일이 아니죠.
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은수 학생이 앞으로 차분하게 본인의 체형과 유연성을 기르기 위한 훈련을 좀 하셔야지 고음이 잘 되고 못 되고를 단순히 운에 맡기지 않게 될 수 있어요.
네.
네, 고음의 강한 발성은 단순한 힘에서 나온 게 아니라 탄력에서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몸이 긴장되지 않도록 유연함과 에너지를 잘 유지하고 있을 때 그것을 잘 조화롭게 운영할 수 있을 때 고음이 잘 발성이 될 수 있거든요.
네.
앞으로 그런 부분 발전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수고했습니다.
그냥 다 아쉬운 것 같아요. 다시 하고 싶기도 하고 모니터도 그 순간에는 약간 잘 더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리허설 때보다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노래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동작도 제가 조금씩 했는데 동작도 그렇고 표현력에서 조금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연습할 때도 실전처럼 연습을 하고 어느 상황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게 연습을 최대한 하려고 하는데 또 그게 되고 안 되고는 제 마음대로 잘 안 될 때도 있어서 약간 그 부분이 좀 제일 걱정이 됐던 부분인 것 같아요. 제 목표 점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가까이 받으면 정말 좋겠지만 사실 진짜 잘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잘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좀 그렇게 부담이 있는 게 좀 티가 났나 봐요. 그래서 다음에는 좀 그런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그냥 좀 비우고 최대한 저는 티를 안 내려고 하긴 했는데 더 마음을 비우고 더 그쪽을 너무 생각하지 않고 그냥 집중해서 몰입해서 그냥 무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그런 생각을 하면 보시는 분들도 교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관객분들이 될 수도 있고 다른 분들도 그렇게 느끼신다는 걸 또 한 번 알게 돼서 다음엔 좀 더 이렇게 편하게 그냥 무대를 즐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